네, 안녕하세요. 체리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요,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떡볶이. 네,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떡볶이. <laughs> 잘 만들 수 있겠죠? 네, 어쨌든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고춧가루 표현제. 그리고 저는 고춧가루 표현제가 수제 고춧가루 표현제예요. 그러니까 고춧가루 표현제 수제로 만드는 거 신청을 해주신다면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레진, 주제와 경화제가 필요합니다. 칼, 커터칼이나 도루코칼, 단면도칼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섞을 것 한 장과 섞을 판 한 장, 담으실 접시, 카민색 물감, 그리고 <clears throat> 토핑들이 필요한데요. 어느 토핑이냐면 일단 떡볶이 떡 이건데 이게 얘 크기에 맞을지 모르겠네요. 모르겠어요. 맞을 것 같다. 근데 이게 지금 떡볶이 떡 토핑이 얼마 없어서 문제네요. 얘를 일단 토핑을 다 맞춰야겠죠. 그러니까 지금 얘를 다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아닌가? 다 넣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조금 긴 것들 뺄게요. 얘랑 얘 빼는 게 좋겠죠? 네, 어쨌든 이거 하고 <clears throat> 이거 하고 어머머머머머머 그러고 이제 파와 어묵이 필요합니다. 홍고추도 있어요. 그러면 만들기 시작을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먼저 얘네 토핑들을 잘라줘야 돼요. 저도 잘은 못 자르지만 잘라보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제가 막 이상하게 자를 수도 있어요. <laughs> 네, 그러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자르면 막 잘라지거든요. 이렇게 그냥 빗금이라도 내서 손으로 뜯으면은 되니까. 그러고 그냥 모양은 그냥 자기 마음인데 세모날수록 이쁘긴 해요. 그 어묵 이 정도? 그러고 이제 홍고추를 이게 균형이 이렇게 잡혀야 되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얘는 다르게 잡혀가지고 좀 힘드네요, 자르기가.
한 요 정도? 그러고 파는 아고, 얘 너무 두껍다. 얘는 못 쓰겠다. 아, 파 더 만들어야겠다. 이거 너무 적은 것 같다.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. 네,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레진을 해볼 건데요. 색깔을 입혀야겠죠? 여기다가 레진과 주제와 경화제 1대1 비율로 짜줍니다. 네, 이렇게 짜주었습니다. 그 다음에 물감을 콕 한번 찍으셔서 이렇게 같이 섞어줍니다. 색깔이 좀 진해야 이쁜데 연해요, 지금. 모아도 별로 진하지가 않아서 좀 많이 섞을게요. <clears throat> 너무 진한가? 너무 매워 보이는 거 싫은데. 제가 주황색 물감이 있었는데 그 물감이 지금 없어졌어요. 아니, 지금 누가 가져간 건지 아니면은 없어진 건지 지금 행방불명이에요. 진짜 완전 <laughs> 헷갈리는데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. 어머, 시끄러워라. 세탁기 소리. 아, 어떡해. 네, 죄송합니다. 세탁기 소리는 제 바로 옆에 그 세탁기가 있어서 저희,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거기 세탁기가 있어요. 그 아파트 베란다 그런 경, 그 뭐야 해야 되지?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에 베란다 있잖아요. 그런 베란다 말고 세탁기나 막 그런 데 두는 베란다. 그게 제 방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좀 시끄러우셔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머! 이렇게 얘를 <laughs> 섞어줍니다. 골고루 얘가 잘 섞이게, 잘 믹스되게. <laughs> 안 되는 영어 죄송합니다. 뻘짓이죠, 한마디로. 하하. 그러고 여기다 고춧가루 표현제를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고춧가루 표현제 넣는 건 자유거든요?
좀 많이 넣은 듯하네. 이거 제가 수제라고 말씀드려서 신청 받으면은 해드린다고도 말씀드렸어요. 어? 티가 나! 아니네. 잘은 안 나는데, 지금 잘은 안 나는데 나긴 나거든요? 어느 부분에 나냐면 막 요런데 요렇게 된 거 있잖아요. 그런데 나요. 그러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간에. 네. <laughs> 제가 빰빠밤 빠라빠라밤 했거든요. 아, 내가 했대. 미안. 뭐라는 거야, 나. 제가 한 게 아니라 동생이 뒤에서 막 재밌다고 마치 운동회 때 막 그거 한다고 노래 막 부르면서 그래가지고 <laughs> 따라 불렀는데 일시정지가 해제됐어. 흑. 슬퍼. 으아! 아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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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뭐가 안 된다는 거지? 어, 됐다. 어, 아, 붙었다. 됐어요. 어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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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 됐어. 하, 하. 와. 됐어, 됐어. 자, 지금 파와 홍고추가 사라졌습니다. 전멸. 어디 갔니? 요 안에 다 있는 것 같아. 안에 있는 걸 끄집어내야지. 어차피 홍고추는 빨간색이니까 티가 안 나니까 파를 꺼내겠어요. 딱 파. 이렇게. 여기도 파가 있고 여기도 파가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좀 이상하긴 한 것 같은데 레진이 부족했었나봐요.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체리의 떡볶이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